북의 장벽 경비병, 상황을 보고하라.
아군 사상자는 구할에 달하는데 벽 바깥의 마물들이 계속해서 갈라진 틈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월관왕님, 명령을!
조달 가능한 모든 물자를 모아 빈틈을 막고 내륙의 기사들을 소집해 지원하게 하라. 북의 장벽이 일단 함락되면 마물들이 단번에 내려와 우리의 가족들을 위협할 것이다. 케투라의 존망이 걸린 싸움이다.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해! 북의 장벽 경비병은 물러선 적이 없다. 마지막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싸울 것이다!
우리도 함께 싸우게 해주세요. 여기 야수 사냥 장치들이 있어요. 마물을 함정으로 유인하면 저들을 잠시 가둬둘 수 있을 거예요.
이 소리는...
월관왕님, 열한 번째 꼬리뼈, 열여섯 번째 꼬리뼈가 이미 뚫렸습니다. 월관왕님, 북의 장벽 곳곳이 뚫렸습니다. 각수가 이렇게 떼지어 성벽에 달려드는 건 처음 봅니다.
명령이다. 주변 지역의 백성을 모아 보루로 대피시켜라! 제군들이여, 지금 케투라를 지킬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몸으로 저 안의 백성들을 위해 마지막 방어선을 구축하는 것이다!
녹지 않는 서리장벽, 그리고 영원한 사명이여!
월관왕님, 엄청난 수의 마물이 몰려들어 북의 장벽을 따라 공격하고 있습니다. 서른한 곳 중 열두 곳의 벽이 함락되었습니다.
몇 명의 기사가 여길 지키든 밀려드는 산사태를 막으려고 하는 것에 불과한 것인가? 일단은 원래 북의 장벽을 지켜야 하는 코일 족장과 연락하는 게 급선무다. 그가 가진 에발리온의 힘이라면 마물의 침입을 막을 수 있을 거야.
코일 족장은 성 바깥으로 순찰 나간 뒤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요. 게다가 이유는 모르겠지만 쌍둥이가 죽었다는 소문이 여기서 점점 퍼져나가 폐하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날 어떻게 보는지 신경 쓸 틈 없어. 지금 바로 코일의 행방을 찾으러 떠나야 해. 그만이 현재 난관을 해결할 유일한 돌파구야. 넌 여기를 지켜라. 함락되지 않는 이상 성벽을 떠나면 안 된다.
네? 폐하, 어째서 성벽 밖에 버려진 땅으로 가시려는 겁니까? 그곳 상황은 아직 알 수 없고 사방의 마물 천지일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월관왕님을 안전하게 지킬게요.
북의 장벽 바깥에 무시무시한 버려진 땅은 걸음조차 떼기 힘든 끔찍한 곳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한참을 걸어도 의외로 별탈이 없네요.
벽 바깥에서 진짜로 사람들을 뒷걸음질치게 하는 건 균과 맹독늪에 썩어 들어가는 땅이 아니라 이곳에 들끓는 마물이야. 지금은 확실히 지나치게 조용하네.
조심해요! 저기 마물이 있어요! 캐트라인의 시체를 먹고 있어!
그가 아니야. 코일, 대체 어디 있는 것이냐?
뭐야? 지, 지진인가? 설마 그 녀석은 아니겠지?
큰 놈이 하나 더 있어요.
철수하라!
여긴 너무 위험한 곳인데 코일은 대체 어디 있는 거죠? 북의 장벽의 그 괴물들과 다시 마주하고 싶지는 않은데.
내가 가진 꽃의 정령의 힘과 코일의 에발리온의 힘은 서로를 느낄 수 있거든. 여기 주변에는 없지만 아직 살아있어. 모두 우선 날 따라 포위를 돌파한 다음 계속 코일을 찾도록 하지.
끝도 없네. 코일이 모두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해야 할 텐데.
코일은 절대 캐트라인을 저버리지 않을 거다. 드디어 포위를 뚫었군. 다들 날 따라와!
악마의 기운이 느껴져요.
모두 함께 싸울 수 있어 다행이지만 버려진 땅의 상황은 내 예상보다 더 심각해. 앞으로의 상황을 내가 다시 설명해야겠군. 지금 유일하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정예부대를 꾸려 버려진 땅 심층부로 보내 계속 코일을 찾는 거다. 하지만 모두의 안전을 보장할 수는 없어. 달리 말하면 모두 언제든 죽을 수 있다는 거다.
천개 대륙의 나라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마물 문제가 터지면 파로스도 화를 피할 수 없을 겁니다. 더군다나 죽음에 맞설 각오가 있어야 지금 위기에서 벗어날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지금도 아직 모르는 일 투성이지만 악마에게 대항하는 건 불꽃의 사자의 사명이에요. 그리고 요즘 일어난 일들 덕분에 깨달았어요. 이건 사명일 뿐만 아니라 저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이라는 것을요.
정예 부대라면 이 벨렌님을 말하는 거잖아. 공주, 아니 여왕님, 이 수석 용병이 계속 지켜줄게요.
모두 고마워. 모두 그 아이를 위해 이렇게 헌신해줘서 고마워.
마무리예요. 어떻게 저렇게 대열을 맞춰서.
마치 훈련이라도 받은 병사처럼 박자에 맞춰 걷고 있어요.
저들의 목표는 북의 장벽이야. 저들을 막아!
저 마물들 같은 무리의 몸을 받고 올라오는데요?
모두 날 따라 이쪽 고지대로 뛰어오른다!
후, 우리는 전혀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대열을 따라 앞으로 향하는 데만 정신이 쏠려 있어.
설마 누군가 마물을 조종하는 건가? 여긴 이미 마물들의 소굴이 되어버렸고 썩은 식물들이 대부분의 하늘을 가리고 있구나.
엄청난 힘이야. 여기 다른 사람이 있다니. 저기, 혹시 미들랜드의 족장 코일을 봤나요?
조용히 해. 언제나 천박하고 미개하군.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 인간이란 생물은 결함이 너무 많아서 악마에게 빈틈을 보이는 거야.
몸짓과 말투가 굉장히 익숙한데 그 기운이 내 몸과 영혼에 녹아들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런데 왜 기억이 안 나지?
난 이 세상과 동떨어진 사람이라 그저 주변을 시끄럽게 하는 야수들의 앞마당이나 청소하러 왔을 뿐이지만, 하지만 그대마저도 날 알아보지 못하다니. 나는 만물의 운명을 통찰하는 예언자다. 나는 자연의 인과를 균형 잡는 감시자다. 나는 인과의 그린 드래곤 이그다.
당신은... 어...
그 비운의 족장은 잊고 여길 떠나라. 그러지 않으면 넌 후회할 것이다.
어?
드래곤이에요!
인과는 영원히 흐르며 세상에서 반복되지. 그걸 다루는 자는 세상에 모르는 것이 없지. 그녀는 예언자 이그다. 이그가 왜 저런 말을 하지? 설마 우리가 너무 늦었나?
저기요. 일단 남의 생사는 제쳐두죠. 드래곤이 떠났으니 마물이 곧 들이닥칠 거예요.
당황하지 말고 저와 함께 마물의 포위를 돌파해요.
어떻게 된 게 마물이 계속 늘어나는데요?
누가 내 땅에 발을 들인 거냐?
코일! 다행이야. 아직 살아있었어. 대관식이 열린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마물이 케투라를 공격하고 있어. 미들랜드 부족과 우리 부족의 서약에 따라 네 힘으로 그들을 제어해줘.
코일 족장의 상태가 이상한 것 같은데.
미들랜드 부족의 서약, 그 대가를 치러라, 엘리시아!
안 돼! 우릴 공격하려고 해!
악몽 속에서 발버둥치는 생명이여, 나의 부름에 응답해 속박의 굴레에서 벗어나 나와 함께 우리의 땅을 지키자!
어째서 코일이 우릴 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난 널 위해 자유를 포기한 채 부족인을 이끌고 북의 장벽을 지켰다. 그런데 넌 계약을 어기고 미들랜드인 모두를 배신했어.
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내가 유일하게 바랬던 건 부족의 혈통을 지키는 것뿐이다. 그런데 넌 그것조차 빼앗았다. 그렇다면 너의 부족이 고통 속에서 모조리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라!
뭘 멍하니 있어요! 어서 달려요! 코일이라는 사람을 찾자고 온 건데 어쩌다 미친놈에게 이런 망할 곳까지 쫓겨온 거죠?
주변의 마물이 모두 몰려들어 퇴로가 없어요.
모두 나를 따라 맹독늪으로 들어가는 거야.
네? 하지만 거긴... 아, 그래요. 어쨌든 물려 죽는 것보다 나으니까.
괜찮아요? 안색이.
괜찮아요. 계속 앞으로 가죠.
어? 어, 아가씨, 왜 그러세요?
중독이에요. 모두 최대한 빨리 맹독늪에서 벗어나야 해요.
이 소식을 폐하께 전해야만 해.
놀라! 버텨! 우리가 구해주겠다!
폐하, 다행이에요.
놀라도 중독되어서 언제라도 쓰러질 것 같은데요. 어서 저 마물들을 없애야 해요.
네가 왜 버려진 땅에 있는 거지? 내가 함락된 상황이 아니면 북의 장벽에서 떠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엘리시아님, 마물이 이미 케투라 전역에 들어왔습니다. 사흘 뒤면 우리 남쪽의 국경선을 돌파하고 청계 대륙의 중심부로 들어갈 겁니다.
여긴 버려진 땅 가장 깊은 곳이야. 꽃의 정령의 힘을 미끼로 코일을 불러내기 딱 적당한 장소군. 그 다음 코일이 에발리온의 힘을 쓰게 해서 케투라 안의 마물이 전부 여기로 모이게 하겠다.
있잖아, 뭔가 이상하지 않아? 정말 우리가 알던 공주 맞아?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버려진 땅을 훤히 꿰고 있어. 게다가 드래곤도 알지 않나. 심지어 무슨 일이 있어도 울고불고 난리치지를 않아. 지금 모습 왠지 낯설어.
쉿. 월관왕님에게 들리지 않게 조용히 말해요. 확실히 공주님일 때랑 좀 많이 다르긴 해요. 나중에 아비아한테 이야기해봐요.
지금 코일의 상태가 좀 이상해요. 우리를 습격한 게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뭔가 이 세계의 것이 아닌 힘에 지배당한 것 같아요. 코일은 아마 악마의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일전의 쌍둥이와 요한처럼 어떤 감정과 꼬임에 넘어간 거죠.
이게 바로 버려진 땅에 마물이 판을 치고 심지어 북의 장벽을 공격한 이유야. 코일이 바로 북의 장벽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야. 이러면 문제 없을 거야. 내가 만든 함정으로 악마의 힘을 약화시킬 수 있을 테니 적이 나타나면 우리 다시 기회를 봐서 발동시키자.
월관왕님은 어떻게 악마를 상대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죠?
케투라의 역사에서 악마의 흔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 악마가 나타날 때마다 수많은 이가 목숨을 잃었지. 이제 꽃의 정령의 힘을 사용할 거야. 내가 여기로 유인하기만 하면 케투라의 재앙을 끝낼 수 있어. 이번엔 절대 무고한 백성들을 휘말리게 하지 않을 거야. 영생의 꽃이여, 나와 한 약속에 응답하라!
엘리시아, 죽어라!
영생의 꽃의 정령이여, 내 명령에 따라라.
엘리시아, 이 배신자! 어?
어? 어?
넌 여왕이 아니잖아.
엄마, 어째서 잠드신 거예요? 저는 왜 이런 때 깬 거죠? 왕이 계승한 이후에는 엄마가 제 몸을 제어하는 거 아니었나요?
다쳤어요. 내가 치료해줄게요.
어, 아비야 언니? 왜 엄마의 기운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지? 아, 이건... 어쨌든 난 괜찮아.
월관왕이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월관왕에 대한 한 몸의 두 영혼의 전설이 사실이었어. 우선 위기를 넘기고 보자.
분명 난 이미... 진정해, 엘리시아. 긴장하지 마. 엄마처럼 에너지를 움직이는 거야. 분명 할 수 있어. 꽃의 정령의 힘이여, 엘리시아의 부름에 답하라. 엄마가 만들어 놓은 함정을 아직 쓸 수 있네. 내가 힘이 너무 약해서 마법진도 바꾸지 못하는 정도이긴 하지만.
에발리온, 나의 부름에 따라 버려진 땅을 휩쓸어라!
바로 지금이야! 오빠는 저 약화 마법진을 발동시켜서 꽃의 정령의 힘으로 저 덩치를 막아줘! 미안, 오빠. 아직은 꽃의 정령의 힘을 제어할 수가 없어서 마법진의 위치를 찾을 수가 없어. 저기 있는 약화 마법진을 발동시켜서 꽃의 정령의 힘으로 저 덩치를 막아줘!
넌 내가 살아있는 걸 보고 실망했겠지. 미들랜드 부족의 옛 지도자가 쓰러뜨릴 수 없는 마물로 변하다니. <laughs> 불멸의 월관왕은 딸의 몸을 차지한 냉혹한 독재자에 불과해. 한때의 동맹을 북의 장벽 사지로 몰아넣고 이민족의 혈통을 끊어놓았어. 이것도 바로 네가 말한 모든 것은 케투라를 위한 일의 일부인가?
바로 지금이야! 코일에게 최후의 일격을 날리는 거야!
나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성공이야.
<laughs> 정말 대단해! 덩치가 드디어 정상으로 돌아왔어! 엄마, 보이세요? 저희가 엄마를 다치게 한 덩치 큰 녀석을 제압했어요. 엄마, 대체 언제 깨어나실 건가요?
넌 월관왕이 아니야. 월관왕에게 말하라고 해. 미들랜드 부족의 핏줄, 수지와 수자는 지금 어디 있지?
쌍둥이 사제는 꼬임에 넘어가는 바람에 잘못을...
쌍둥이는 지금 어디 있지? 그 녀석이 말한 게 전부 사실이었어! 너희 중 누구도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 우리 부족을 위해 함께 묻어주마! 마지막 승부수를 던진 용사는 배신을 용서하지 못하네. 오만하고 냉혹한 여왕은 제 손으로 원한의 씨앗을 뿌렸구나. 역시 불꽃의 사자로군. 방금 그 화살에 내 의식이 이 몸에서 빠져나갈 뻔했잖아. 하지만 너희가 자극해준 덕분에 이 녀석에게 조금이나마 남아있던 희망과 이성이 산산조각이 나버렸어.
거짓의 악마.
드디어 생각난 건가? 모든 게 아주 순조로웠는데 네가 나타나는 바람에 내가 이어받아야겠.
악마가 코일의 몸을 차지하게 둘 수는 없어.
치! 별 볼 일 없는 벌레 같은 게 꽃의 정령의 힘으로 나를 함정에 빠뜨리겠다는 건가? 어리석기는. 아, 이 몸뚱이가 감당해내지를 못하는 건가? 인간의 몸이란 나약하기 그지없군. 우선 잠시 여길 벗어나 이 몸뚱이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져야겠어.
벨렛 언니, 방금 전투에서 날 지켜줘서 고마워.
<laughs> 별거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월관왕님. 어? 벨렛 언니라고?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이 꼬맹이가 예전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잖아. 그녀와 월관왕의 관계를 알아봐야 해. 꼬맹이, 네 엄마 월관왕이 방금 코일에게 찔렸는데 상처는 심하지 않아?
어머니는 잠시... 어?
그래, 꼬맹이. 역시 예전에 그럴듯하게 굴던 그 월관왕은 애초에 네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대관식 이후로 엘리시아 공주 당신과 어머니는 한 몸에 두 영혼인 상태로 존재한 거였구나. 그래서 코일이 갑자기 공격을 포기한 거였어.
루드비의 비밀을 절대 발설하지 않겠다고 다들 약속해줘. 부탁이야.